안녕하세요. 개포동 행복부동산 민재쌤입니다. 자, 올해 개포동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해죠. 특히 금년 11월이 되면은 이제 강남 최고의 명품 주거지로 부상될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입주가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파트 단지에 대한 많은 문의가 있게 되는데요. 특히 조합원들께서는 이미 모델하우스를 보거나 아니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궁금한 사항이 적을 텐데, 새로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임차할 계획을 가신 분들은 상당히 궁금하신 그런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그 첫날로서 59평방미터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59평방미터의 배치도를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 보시면은, 자, 59평방미터는 총 세대수 6702세대 중에서 1311세대가 있습니다. 점유비로 약 20% 정도가 되고요. 이 59평방에는 A타입과 B타입이 나눠지는데, A타입은 소위 말하는 판상형, B타입은 타워형이 되겠죠. 그래서 판상형 A타입이 1167세대, 타워형 B타입이 144세대가 있습니다. 그 동수는 전부 14개 동에 있는데 한번 실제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7동이 있고요. 107동 뒤에 109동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131동이 있고요. 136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139동, 141동, 143동, 그 다음에 149동, 150동, 151동, 154동, 155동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171동과 172동 이렇게 총 12개 동에 59평방미터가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 각 지역별로 특징을 보면 먼저 107동과 109동, 그 다음에 171동과 172동에 있는 59평방미터는 이 학교에 있어요. 여기가 바로 개포 신설초등학교, 개포중학교, 여기가 개원초등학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학생은 있는 가정에서는 상당히 이 공간이 선호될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당선 구룡역이 바로 이 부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까운 부분에 있다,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반면에 150동 안에 있는 것은 이 양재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구룡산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언주로변에 있는 이 단지들은 상당히 교통이 편리합니다. 이 언주로의 교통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두 정거장이나 세 정거장 가면은 3호선 매봉역에 도착할 수가 있죠. 또 여기서 분당선 구룡역까지 걸어갈 수도 있고 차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차를 이용하면 두 정거장이나 세 정거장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그 유치한 특성에 맞게끔 찾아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9평방미터의 타입이 아까 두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타입을 한번 말씀드리면 59평방 A 총 1167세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러분 하나 보세요. 여기 어떻게 표기됐습니까? 25.9. 통상 우리가 59평방 하면은 25평형 이렇게 알고 있는데 25.9, 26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의 59평방은 다 26평으로 이렇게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게 이 면적을 볼 때 한 두 가지나 세 가지 좀 조심해 보셔야 돼요. 가장 첫 번째 보는 것이 바로 전용 면적이죠. 이것은 내 이 아파트 문 안에 있는 전체 면적 중에서 발코니 면적만 뺀 것입니다. 자, 발코니 면적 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주거 공용 면적, 이거 25평방미터 나와 있죠? 여기는 이제 계단이나 복도나 엘리베이터를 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발코니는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전용이나 주거 공용 면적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59평방이 25평이라는 건 뭐냐? 이 전용 면적과 주거 공용 면적을 합친 것을 우리가 공급 면적이라는데, 이 공급 면적을 평형으로 환산할 때 25.9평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직접 한번 해서요. 85.5973 곱하기 0.3025 아니면 나누기 3.30578 이렇게 하면은 25.9라는 숫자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59가 어떻게 해서 25평이 나오냐, 3 나누기 3.3 하면은 18평밖에 안 나온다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면적을 평형으로 환산할 때는 자, 전용 면적이 아니라 공급 면적 기준한다는 얘기를 하셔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여기 더해서 하나 우리가 주요 마감재를 한번 정리해 보면은요. 자, 현관에는 확장형과 비확장이 나타나는데 59는 거의 확장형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장에서는 현관은 엔지니어드 스톤을 썼고요. 바닥은 중국산 원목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 아트 월은 이태리 대리석을 썼고요. 이게 다 기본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벽체와 상판 모두 엔지니어드 스톤에서 정말 깔끔한 그런 주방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게 만들었죠. 자, 평면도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관 들어서서 왼편에 침실리가 있고 오른편에 거실이 있죠. 거실 사이에 안방과 침실이 있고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함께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궁금한 사항은 취득세일 텐데요. 취득세는 우리가 B를 다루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9평방 B는 어떻습니까? 자, 여기가 144세대가 있고요. 면적이 26.3평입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알려진 59평방보다 한 평 정도가 더 많은 거죠. 요즘에 강남 아파트 한 평은 거의 1억을 호가하지 않습니까? 1억 싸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전용은 어느 지역을 가나 전부 다 59.99 몇입니다.
다 59.9 이상이에요. 거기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주거 공용 면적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전용 면적은 차이가 없지만은 공용 면적, 하다못해 복도라도 좀 넓으면 훨씬 더 나은 것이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고, 또 주요 마감재는 아까 말씀드린 다 동일하게 현관, 엔지니어 스톤, 바닥, 중국산 원목, 거실 아트월, 이태리 대리석, 주방 벽체나 상판 모두 engineered stone을 썼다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관심 가질 것은, 그러면은 이제 11월 달 입주하는데 우리가 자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잔금 말고 취등록세를 내야 되잖아. 요즘에 이제 취등록세라고 하지 않고 취득세라고 이제 줄여서 말하는데, 취득세는 얼마나 나오는 거야? 그것도 어떻게 산출하는 거야? 이런 궁금증이 들잖아요. 자, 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자, 취득세를 내가 산출 예시를 한번 들어봤어요. 정확하게 말하는 공식은 그렇습니다. 자, 총 건축비를 총 연면적으로 나누면은 제곱미터당 평균 건축비가 나오죠. 이 평균 건축비를 계약 면적에 곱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착각할 수가 있죠. 공급 면적에 곱하거나 아니면 전용 면적에 곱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계약 면적에 곱하는, 왜 계약 면적에 곱하느냐? 이 계약 면적에는 공급 면적이다. 기타 공용 면적 있잖아. 기타 공용 면적 뭡니까? 뭐 이렇게 복리시설이나 노인정이나 아니면은 가장 큰 건 주차장이 준 거죠. 주차장도 내 돈 주고 산 거니까 내가 취득한 거잖아요. 그 취득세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암기하기 위해서 주차장에 들어가는 계약 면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옵션 비용을 더해야 돼요. 옵션도 내가 돈을 주고 취득한 거잖아요. 이게 취득세 납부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금액을 합친 금액에다가 우리가 85평방 이하에는 세율을 2.96%를 곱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대략 뭐 1,000만 원 이쪽 저쪽 옵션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 평균 건축비에 따라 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입주한 자이프레지던스가 제곱미터당 평균 건축비가 210만 원이 나왔기 때문에 1단지는 그보다 약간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그래서 59평방 같은 경우는 뭐 1,000만 원 내에, 그 다음에 84평방 같은 경우는 뭐 1200, 1300 정도 이렇게 예측하시면은 큰 오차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실질적으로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내용 들어가기 전에 현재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 자이프레지던스 59평방의 계약 현황을 한번 알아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우리가 자이프레지던스는 계약 기간이 작년 7월부터 시작됐어요. 작년 7월 1일부터 금년 4월 20일까지 이 기간 동안 조사한 건데 총 세대수가 3,375세대 중에서 59평방은 744세대입니다. 약 점유율이 한 22%가 되고요. 이 중에서 285세대가 지금 계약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순전세가 125세대, 반전세가 160세대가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평균 전세가로 환산해 보니까 약 7억 9천만 원이 나왔다. 이런 통계를 제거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죠. 아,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도 우리가 1311세대인데 그 중에서 우리가 30% 정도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은 약 400건 이상의 물량이 나오겠구나. 이제 그렇게 추론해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전월세 비용이 약간 큰 차이 없이 이제 50대 50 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 또 평균 우리가 전세가도 대략 8억 수준 잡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추론해 볼 수 있는데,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약간의 변수는 있을 수 있다고 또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이프레지던스 계약 내용 보면은, 자, 금년 2월 6일에 최저가 4억을 전세 해결했어요. 근데 이것은 시장에 봤을 때도 정상가격이 일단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다고 추론할 수 있는 가격이 금년 2월 4일에 했던 6억이 가장 최저가였고요. 최고가는 작년 9월 27일에 10억에 거래가 된 게 바로 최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59평방미터의 세대수 물량도 중이면은 이 계약 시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이제 이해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자이프레지던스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보는, 팁은 계약 초창기 그때는 상당히 고가를 이뤘는데 그때는 초창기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 당시 전세 시장이 그랬어요. 아직까지 전세가 하락하기 전이기 때문에 좀 높은 가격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자이프레지던스가 총 계약된 건수가 약 900여 건이 됩니다. 지금까지 900여 건이 계약됐는데 집중적으로 계약된 데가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이렇게 5개월이었어요. 그래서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도 9월, 10월, 11월, 11월, 1월, 2월, 3월까지는 집중적인 그런 계약이 될 것이다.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그 초점의 시기에 맞게끔 여러 가지 준비를 해나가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 모델하우스를 근거로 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현관 59평방미터 현관 입구입니다. 보시죠. 자, 현관에 들어서면은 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거실에서 현관을 보고 찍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현관에서 거실 방향을 본 거예요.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이것은 거실 내부입니다. 59평방 거실에 보시다시피 천정 지붕이 있고요. 뒤에 벽면이 벽지로 되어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죠. 마루 원목, 중국산 원목 마루로 되어 있고요. 자, 이것은 아트월이 되겠습니다. 아트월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태리 대세로 되어 있고요. 자, 이 거실에서 주방하고 룸3를 바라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모델은 이 룸3가 방이 아니라 오픈된 공간으로 알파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기서는 거실에서 주방과 현관까지 같이 바라봅니다. 이쪽이 현관 모습이 되겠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룸3, 그 다음에 아트 월, 그 다음에 후면벽 이렇게 다 됐죠. 정말 깔끔하게 아담하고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 모습 어떻습니까? 상당히 세련된 주방이죠. 그래서 이제 가스레인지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주방을 하나 볼 때 하나 더 눈여겨볼 건 바로 이 창문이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의 59평방미터는 주방에 창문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굉장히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죠. 주방에 창문이 있는 것들이 많은 주부들이 선호하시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방 발코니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필요한 세제라든지 아니면 솔이라든지 이렇게 청소도구를 비치할 수 있는 벽걸이판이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옆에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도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방 모습 어떻습니까? 안방 모습이 정말 세련되게 나와 있죠. 자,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룻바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옵션 같이 생각됩니다. 전체적으로 흰색 톤으로 아주 잘 정리가 되어서 쾌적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거 안방 발코니 모습입니다. 안방 발코니에는 안방에 발코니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타일이 깔아져 있고요. 여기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네요. 상당히 그 주부들이 드나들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침실 2의 모습 어떻습니까? 침실 2의 모습도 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다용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자, 침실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침실 3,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이 아니라 오픈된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했는데, 여기는 뭔가 예술적인 공간 아니면은 이게 뭐 서재라든가 자기 있던 그런 힐링이나 창의적인 그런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조성해 놓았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에서 안방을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파우더 룸이 다 있죠. 파우더 룸이 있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 파우더실이 딱 있고, 여기 이제 샤워실이 다 설치되어 있죠. 여기 이제 드레스룸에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잘 정리되어 있고 필요한 것들이 다 이미 비치가 되어 있어서 내가 추가로 입주해서 뭔가 설치할 것이 없는 것이죠. 그만큼 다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드레스룸 샤워실 어떻습니까? 상당히 쾌적하게 되어 있죠. 전부 다 타일 처리가 돼서 깔끔하고요.
자, 욕실 2 형의 공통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필요한 물품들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다는 것도 큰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11월 30일 입주를 앞두고 여기 이렇게 전월세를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 마련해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몇 세대가 있는지, 유치가 어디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배치 지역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또 우리가 이 타입이 몇 가지 타입이 있고 타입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4단지 자이프레지던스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전세 가격이 얼마라고 예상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렸고요. 모델하우스를 중심으로 해서 실제 모델하우스 전시 품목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인 그런 25평의 환경을, 내용을, 구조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판단하신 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부동산이나 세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편하시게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